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객관식 집행법 강의고요. 강의 계획표하고 자료를 제가 드리고, 이번 강의는 이제 지금 민사집행법이고요. 요거는 이제 법원 승진시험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법원 승진시험하고 법무사 시험에만 있는 제도고요. 지금 뭐 객관식 시험을 좀 이제 집행법하고 처음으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교재를 소개해 드리겠는데, 교재는 이제 시무출판사 교재고요. 제가 볼 때는 객관식은 이제 뭐 이미 기출문제 나와 있는 거를 명확히 풀면은 적어도 한 90% 정도 시험에서는 맞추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보완될 수 있는 최근 판례라든지 그런 정리들 할 만한 것은 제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자료를 보완을 해드릴 겁니다. 강의 횟수는 제 예상을 한 8회 정도로 강의를 해서 여러분들의 공부 시간을 좀 줄이고 이번 기회에 좀 이렇게 정리를 좀 잘 하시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먼저 강의 순서는 자료를 좀 보시고 진행하신 다음에 문제를 푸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문제집의 생명은 사실은 스피드하게 푸셔야 됩니다. 사실 시험장 가셔서 스피드하고 좀 잘 맞추셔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좀 정리가 잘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자료는 제가 지금 한 8페이지 되죠? 그래서 먼저 이제 자주 나오는 것들 위주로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 풀겠는데요. 사법보좌관의 업무냐 아니냐 이런 문제가 이제 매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마치 뭐 의회수처럼 어떤 경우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이제 그렇게 보여야 되는데요. 자료 보시면은 이제 왼쪽 칸이 보좌관의 업무에 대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판사의 업무입니다. 한마디로 이 판사의 업무를 문제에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판사의 고유한 업무에 대해서 주로 이제 재판이죠. 재판에 대해서는 보좌관이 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니냐, 이제 그런 얘기죠. 골자가. 그래서 자료 보시면요. 먼저 일본의 각종 소송 비용, 이 소송 비용이라든지 독촉 절차라든지 이런 공시최고 같은 것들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은 거 아니지 않냐. 그래서 업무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각종 이제 집행문 부여 명령. 이 집행문 부여는 이제 보통 집행문 외에도 거기 네 가지가 있었죠. 조건, 승계, 수통 부여, 제도 부여. 요 네 가지는 원래 재판장의 명령에 의하거나 사법보좌관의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 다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제일 잘 나오는 게 이제 3번이죠. 별치고 보시면 요 3번은 사실은 재산 명시를 거쳐서 채무 불이행자 등재를 하고 재산 조회를 하지 않습니까? 절차가. 근데 우리 법에서는요, 재산 명시 절차는 이거는 명시 결정문을 통해서 재판을 합니다. 재판을 하니까 요거는 보좌관의 업무가 아닙니다. 그래서 시험에서 채무 불이행자 명부 등재하고 조회 절차는 보좌관인데 이 판사의 업무는 아니다. 그래서 3번을 뭐 자주 내고요. 그죠? 거의 뭐 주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네 번째로 각종 경매 절차는 다 집행관이라든지 이렇게 보좌관들이 하게 되는데, 이 오른쪽에 보시면 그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신청, 이건 이신청이지만 사실은 뭐예요? 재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재판에 대해서는 전부 다 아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5번에 지금은 이제 심지어 그 압류 추심 전부라는 그 현금화, 이런 명령도 다 보좌관 업무로 되는데, 다만 이제 자주 나오는 게 뭐냐면 오른쪽에 채권 추심 액수를 줄여달라. 채권 추심 액수를 줄여달라. 허가죠, 허가. 이게 포인트는 이제 허가죠. 이 허가에 대한 재판은 이건 고유한 업무가 아니냐. 해서 요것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특별 현금화 같은 것들은 양도명령 같은 것들 아니에요. 그죠? 이런 것들은 별도로 재판을 해야 되니까 이것은 보좌관 업무가 아니다. 나올 수 있고, 그 압류 금지 채권의 범위를 뭐 줄이거나 늘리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이 분야도 재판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보좌관의 업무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들은 다 이제 뭐 어렵지 않은 것 같고요. 문제 다음 페이지 보세요. 다음 페이지 이제 제일 잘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가압류 같은 거를 신청하면요. 다음 페이지 10번, 11번에 그 본안 제소 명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가압류 취소를 위해서 미리 본안 제소 명령 신청해서 그 제소 기간 내, 그죠? 소장을 안 내면은 취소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근데 이런 본안 제소 명령 단계까지는 보좌관이 하는데, 오른쪽에 11번에 가압류 가처분 결정의 취소, 요 결정이 포인트예요. 결정에 대한 취소는 재판이에요. 그리고 집행 취소 왼쪽에 이건 집행이죠. 그 집행 같은 거 취소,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당연히 집행 부분이니까 보좌관 업무입니다. 그래서 제일 잘 나오는 게 11번에 우리가 가압류 결정은 민사법을 준용하고요. 가압류 집행은 민사집행법을 준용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요걸 주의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보시면 뭐 우리 문제 푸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두 개만 더 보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불법 발법이라 해가지고 집행법상 불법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우리가 절차법상 즉시항고라는 거하고 집행이의 오늘 배우죠. 그래서 절차적인 하자가 있었을 때는 특별한 규정이 있었을 때는 즉시항고하는 것이고요. 그 외의 경우에는 집행이의 절차를 통해서 한다 해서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마 다음 시간에 배울 것은 뭐냐면 실체적인 어떤 권리 의무. 여기서 실체란 말은 권리 의무의 존재 존부 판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 유명한 소송이 있죠. 청구이소라든지 채무자가 하는, 그 다음에 제함자가 하는 제함자이소라든지 배당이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실체법상의 불법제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즉시항고 할 수 있는 거하고 집행이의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보고 이제 넘어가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집행법상 즉시항고는 이제 우리가 규정에 있어야만 되거든요. 그래서 명문의 절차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일단 아까 잠깐 봤던 재산명시, 이 재산명시에 대해서 일본의 그 명시 신청을 했는데 기각되거나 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모든 집행 신청에서 처음 신청을 했는데 그 집행을 안 받아주면요, 그때는 뭐 할 수 있습니까? 즉시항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각 각하에 대한 것들 할 수 있고요. 그거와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 동그라미 2번에 VS 비교한 거, 명시 명령에 대해서 명시 명령을 했을 때는 채무자가 다툴 수 있잖아요. 했을 때는 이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명시 명령 자체에 대해서는 즉시항고라는 제도가 아니고 그건 그냥 간단한 이신청 제도가 있다라는 것을 그 두 개를 비교하시면 되고, 하여튼 결론적으로 거기 1번, 2번 또 경매에 들어갔을 때는 똑같아요. 경매에 들어갔을 때도 처음에 하는 기각각하에 대해서는 전부 우리가 즉시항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다 일일이 다 몇십 개 외울 수는 없고요. 다음 어떻게 공부하시냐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그 집행 신청할 때, 어떤 집행을 신청할 때, 이 집행을 처음에 신청한 것을 기각하거나, 그죠? 각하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전부 다 즉시항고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경매 신청, 명시 신청, 우리가 어떤 신청을 처음에 했는데 아예 안 받아줘. 그러면 전부 다 즉시항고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쭉 갔을 때 어떤 신청을 취소, 그죠? 경매 신청이라든지 이런 거, 이게 우리가 취소를 한다는 것은 이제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취소하는 결정에 대해서도 역시 항상 구도는 즉시항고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신청에 기각 각하할 땐 즉시항고, 어떤 신청을 취소해, 왜냐하면 내가 경매 신청을 잘 진행하다가 그게 취소가 되면요, 그 사람한테는 막대한 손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즉시항고 제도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 지금 자료를 보겠습니다. 2페이지에 이제 3번에 즉시항고 보고 있는데 그 중간에 맨 밑에 강제 경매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른쪽에 강제 경매 기각 각하에 대한 재판, 이것도 전부 다 즉시항고고요. 또 3번 보세요. 3번, 4번 다 뭐예요? 취소. 우리가 경매 취소는 이제 멸실 등에 대한 취소가 있고, 또 남을 가망성 없는 경우가 무잉여죠. 무잉여. 남을 가망성이 없을 때 취소. 이렇게 각종 취소에 대해서는 즉시항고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6번은 너무 유명하니까 아시겠죠. 매각 허가에 대해서 즉시항고는 이제 이거 당연히 뭐 즉시항고를 하죠. 근데 이제 보통 보증금 걸고 해야 되니까. 그리고 거기 인도명령에 대한 즉시항고도 많죠. 이것도 뭐 실무상 많으니까. 그죠? 즉시항고, 이건 즉시항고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이제, 집행이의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이게 문제인데요. 사실 집행이의 신청은 뭐 간단한 절차가 아니겠습니까? 아까 항고란 것은 별개의 심급에서 한 급 올라가서 하는 것이고, 이건 하나의 절차 내에서 절차법상 불만이 있었을 때 하는 것인데, 이 집행이의에 대해서는 한마디로 어떤 집행 절차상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행이라는 것은 뭐예요? 집행이라는 것은 우리가 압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압류. 그래서 압류서부터 끝나는 장면이 뭐예요? 팔리고 배당이에요. 배당이 되면 이제, 그죠? 보통 압류, 환가, 배당이라는 그 3단계 절차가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절차에 대해서 예컨대 물건이 팔렸는데도 진행 안 한다든지 어떤 절차를 진행 안 한다든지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전부 다 별도의 즉시항고 하지 않고 그냥 집행이의 신청을 하면 된다. 그런 건데 이제 자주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제 여기 배당, 이 배당 제일 잘 내는 거죠. 왜냐하면 배당을 해줘야 되는데 배당금을 안 준다든지 그러면은 보통 소송을 해야 되나? 그게 아니고요. 집행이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게 어디 있냐면 그 동그라미 보세요. 이제 3페이지입니다. 1번, 2번, 3번이 다 배당 얘기예요. 묶어서 보시면, 한번 묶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보세요. 2번 같은 경우 잘 나오는 게 뭐냐면, 자, 우리가 배당이라는 것은 부동산 배당도 있지만 시험에서는 뭐요? 채권 배당이 잘 나옵니다. 우리가 어떤 채권 배당에 대해서 어떤 채권의 압류라든지 가압류가 들어오면요. 제암채무자든지 공탁공무원은 뭘 합니까? 사유신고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공탁을 한 다음에 사유신고하는데 그때 사유신고의 의미는 뭐예요? 사유신고 의미는 배당 절차를 진행하라는 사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유신고를 해야만이 배당 절차가 진행하고 그래야만이 배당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동그라미 2번에 사유신고를 했는데 이 각하랍니다. 그러면 사유신고가 안 들어가면 즉 배당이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유신고에 대한 것은 집행법상 어디에 배당 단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을 진행 안 했을 때는 뭘 할 수 있다고요? 집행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잘 나오는 게 이번에 그 사유신고 각하에 대해서 불복은 이걸 이제 시험에서는 뭐 공탁관한테 이해한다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집행이라는 것이에요. 잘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는 1번에 우리가 대금 지급 기간을 정해야만이 배당을 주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대금 지급 기간을 안 정해줘요. 또는 대금 지급 기간을 정했다가 취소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뭐예요? 각종 절차상 하자기 때문에 집행이의랍니다. 됐죠? 그리고 똑같이 뭐 3번에 경매 절차에 못 나갔습니다. 그럼 불출석했어요. 그럼 못 나갔으면은 채무자에게 잉여금을 나중에 줘야 되는데 그 채무자가 나중에 그 배당금 남은 것에 대한 것을 찾아가기 위해서 뭐랍니까? 지급위탁서라든지 자격증명서 이거를 신청을 했습니다. 여기서 지급위탁서는 배당지급이죠. 배당지급 청구했는데 안 준다. 그건 뭐라고요? 집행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4번도 뭐 매번 나오는 문제입니다. 4번도 우리가 가처분 해제 신청서입니다. 우리가 그거 보시면은 가처분 해제, 가처분, 자, 그거 써보세요. 비교해서 가처분.